은퇴 후 삶이 달라진다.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 평생을 일하며 살아온 사람이 은퇴를 맞이하면 두 가지 갈림길이 놓인다. 하나는 이제 다 끝났구나 하고 우울해지는 길, 다른 하나는 새로운 기회가 왔다며 인생 이막을 시작하는 길이다. 결국 어떤 길을 선택할지는 스스로 결정하는 문제다. 하지만 많은 사람이 은퇴를 앞두고도 어떻게 준비해야 할지 몰라 막막해한다. 오늘은 은퇴 후 삶을 제대로 준비하는 방법, 그리고 이를 실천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전문가의 시각에서 풀어보려 한다. 1. 은퇴 후 삶이 흔들리는 이유. 은퇴 후 공허함을 느끼는 사람들은 대체로 비슷한 패턴을 보인다. 그들은 퇴직하기 전까지 직장과 업무에 온 힘을 쏟았다. 그러다 보니 일 외에는 특별한 취미도 인간관계도 부족한 경우가 많다. 이런 경우 은퇴 후 갑자기 난 뭘 해야 하지? 라는 생각이 들면서 불안해진다. 단순히 돈이 많고 적음의 문제가 아니라 하루를 어떻게 보내야 할지 모르기 때문이다. 사례 1. 62세의 전직 은행 지점장 어씨. 어씨는 35년 동안 은행에서 근무했다. 명예퇴직을 하고 난 뒤 한동안은 여행도 다니고 친구들과 골프도 쳤다. 하지만 6개월이 지나면서 점점 무료함이 커졌다. 아침에 눈을 떠도 오늘 해야 할 일이 없다는 게 이상하게 힘들었다. 그렇게 몇 개월이 지나자 점점 사람도 덜 만나게 되고 집에만 머무는 시간이 길어졌다. 결국 우울감까지 찾아왔다. 은퇴 후 가장 흔히 겪는 문제였다. 2. 은퇴 후 우울감, 왜 오는 걸까? 대부분의 사람들은 일을 하면서 나의 정체성을 형성한다. 그래서 은퇴 후 일이 사라지면 스스로를 잃어버린 것 같은 느낌이 든다. 특히 사회적으로 인정받는 직업을 가졌던 사람일수록 이 충격은 더 크다. 직장에서는 팀장님, 부장님이라고 불리던 사람이 은퇴 후에는 그냥 아저씨, 할아버지로 불리면 자존감이 떨어질 수밖에 없다. 이런 문제를 해결하려면 새로운 역할과 목표를 만들어야 한다. 즉, 일이 아니라도 내 삶의 의미를 찾을 수 있는 무언가를 만들어야 하는 것이다. 3. 은퇴 후 삶을 제대로 준비하는 방법. 은퇴 후 건강하게 그리고 의미 있게 사는 사람들은 대체로 세 가지 원칙을 지킨다. 이 세 가지 원칙을 중심으로 은퇴 후의 삶을 준비해보자. 1. 새로운 목표를 세워라. 목표가 없는 삶은 쉽게 공허해진다. 일할 때는 회사의 목표가 곧 나의 목표가 된다. 하지만 퇴직하면 더 이상 그런 목표가 없다. 그래서 새로운 목표를 직접 세워야 한다. 사례 2. 퇴직 후 유튜브 채널을 만든 65세 B씨. B씨는 마케팅 전문가로 일하다가 은퇴했다. 처음에는 한동안 쉬었지만 무료함이 커지자 이 나이에도 할 수 있는 일이 없을까? 고민했다. 그러다 평소 관심 있던 노후 자산관리 관련 유튜브 채널을 시작했다. 처음엔 어설펐지만 점점 구독자가 늘어나면서 새로운 활력을 얻었다. 이처럼 새로운 목표는 은퇴 후 삶에 활력을 준다. 그 목표가 꼭 거창할 필요는 없다. 작은 목표라도 좋으니 매일 아침 30분 걷기 같은 것부터 시작하면 된다. 이 사회적 관계를 유지하라. 퇴직 후 인간관계가 줄어들면서 외로움을 느끼는 사람이 많다. 하지만 인간관계는 건강한 노후를 위해 필수적이다. 사례 3 동호회를 통해 새로운 삶을 찾은 67세 CC. CC는 평생 영업직으로 일하다 은퇴했다. 사람을 만나야 살아나는 성격인데 은퇴 후에는 만날 사람이 없었다. 그러다 우연히 등산 동호회에 가입했다. 처음엔 가볍게 참여했지만 동호회에서 새로운 친구들을 만나면서 삶이 활기차졌다. 예전엔 등산을 그다지 좋아하지 않았지만 사람들과 어울리면서 자연스럽게 즐기게 됐다. 핵심 포인트. 은퇴 후에도 지속적으로 사람을 만나야 한다. 새로운 인간관계를 형성할 수 있는 모임 동호회, 봉사활동 등에 참여해보자. 기존의 직장 동료들만이 전부가 아니다. 새로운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이 중요하다. 3. 경제적인 준비도 필요하다. 아무리 의미 있는 삶을 살려고 해도 경제적 준비가 부족하면 현실적으로 어려움이 많다. 은퇴 후 경제적인 문제를 미리 준비해두면 훨씬 더 안정적인 삶을 살 수 있다. 은퇴 후 경제적 준비 3단계. 고정지출을 줄여라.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고 꼭 필요한 지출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 소규모 수익원을 만들어라. 은퇴 후에도 소규모라도 수익이 나오는 구조를 만들어두면 심리적으로 안정된다. 예를 들어 프리랜서, 작은 온라인 사업, 투자 수익 등 다양한 방법이 있다. 공적연금, 개인연금 등을 철저히 점검하라. 국민연금, 퇴직연금, 개인연금 등을 미리 체크하고 부족한 부분을 보완하는 것이 중요하다. 사례 4. 은퇴 후 소규모 창업을 한 DC. DC는 퇴직 후 3천만 원을 들여 작은 공유 주방 사업을 시작했다. 큰 돈을 버는 것은 아니었지만 매달 생활비를 충당할 정도의 수입이 생겼다. 경제적 여유가 생기니 심리적으로도 훨씬 안정되었다. 핵심 포인트. 은퇴 후에도 소규모라도 수익이 나오는 구조를 만들면 경제적으로 안정된다. 공적연금과 개인연금을 철저히 점검해야 한다. 무리한 사업보다는 작게 시작하는 것이 중요하다. 결론. 은퇴 후 삶을 어떻게 살아야 할까? 은퇴는 끝이 아니다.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는 시점이다. 다만 아무런 준비 없이 맞이하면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다. 핵심 정리. 새로운 목표를 세우고 도전하자. 사회적 관계를 유지하며 활기차게 살자. 경제적으로 준비하여 안정된 삶을 유지하자.
은퇴 후의 삶이 불안하다면 작은 것부터 시작해보자. 오늘 내가 할 수 있는 작은 변화가 5년 후, 10년 후 나의 삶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도 있다.